안녕하세요, 롱코입니다. 오늘은 차박 캠핑에 필요한 실내 LED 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헤드랜턴을 걸어놓고 사용을 했었는데요. 파워 뱅크를 만든 김에 감성을 더해줄 실내 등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입한 엘이디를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 그냥 붙여도 되지만 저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클립 정리함을 사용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립함에 엘이디를 그냥 붙여둬도 되지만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박스에 작업을 한 뒤 넣어줄 생각입니다. 튼튼한 박스를 사용해 재단을 해줍니다. 엘이디를 잘라줍니다. 세 개씩 다섯 개를 사용하면 클립함에 딱 맞습니다. 뒤에 비닐을 제거하고 엘이디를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붙여줍니다. 페이스트를 살짝 묻혀주고 납땜을 시작합니다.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 단자에 미리 납을 묻혀주었습니다. 오른쪽은 모두 플러스, 왼쪽은 모두 마이너스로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이지 스트리퍼를 사용해서 피복을 벗겨줍니다. 저는 깔끔하게 하기 위해 하나의 전선으로 구간마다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테이프를 사용해 전선을 고정시킨 후 납땜을 시작합니다. 납땜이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다음은 배선을 연결해주기 위해 나무 클립함에 천공을 해주었는데요. 삼 밀리미터로 천공을 하니 딱 맞습니다. 작업한 엘이디를 나무 클립함에 넣어주었는데요.
접착할 필요도 없이 타이트하게 딱 들어갑니다. 눈부심을 막아주기 위해 덮개는 한지를 사용했습니다. 전원선과 제작한 두 개의 LED 등을 연결해 주었는데요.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쇼트 방지를 위해 납땜 후 열 수축 튜브로 마무리해주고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 전선들을 묶어줍니다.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 파워 뱅크에 전원선을 꼽아주었습니다. 성공입니다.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 원하는 곳에 붙여주면 간단하지만 저는 끈끈이가 남는 것이 싫어 꼬꼬핀을 선택했는데요. 꼬꼬핀을 붙여주기 위해 고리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른 단면을 매끄럽게 해주기 위해서 다용도 연마줄을 사용해 작업해 주었습니다. 임시로 글루건을 사용해 붙여줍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차량에 붙여주겠습니다. 와우! 아늑한 게 감성을 자극하네요. 배선은 선정리 클립을 사용하여 리어 시트 밑으로 빼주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감성 캠핑을 하기 위해서 실내 LED 등을 만들어 봤는데요. 차량 실내가 크신 분들이나 밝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엘이디를 최소 일 미터 이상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성이냐 실용성이냐는 어, 개인 취향에 맞게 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작업이 다 끝나고 엘이디가 좀 많이 남아서 침대 무드등까지 제작을 해봤는데요. 그 영상 보시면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